매일 너희들 조사해 가서 하면 뭐해? 너희들이 실질적으로 우리한테 뭐 도움 주는 거 있어? 뭐 이런 식의 어떤 뉘앙스라든가. 사실은 그분은 이제 등록된 분이 아니세요. 왜냐하면 조그만 밭대기가 하나 있어서 등록이 안 되는 건데, 실질적으로 그분 생활을 이렇게 가만히 들여다보면 엄청나거든요. 형편이 진짜 힘들게 사세요. 왜냐하면 일단 자식들은 다 떠났고, 그리고 뭐 아까 보셨겠지만 뭐 모든 몸이 다 불편하시고, 예? 그리고 끼니도 잘 본인이 스스로 해결해야 되는데 뭐 그렇게 또 잘 드시는 편도 아니고, 예, 이렇게 좀 사각지대에 놓인 어떤 노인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으세요. 쭈삣 문을 여셔가지고 누구세요? 좀 경계의 그런 눈빛도 있고, 그리고 막상 집안에 들어갔을 때는 좀 약간 많이 이렇게 어두컴컴한 집이 대부분이었었고, 그래서 그분들의 표정들이 되게 어두워 보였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진짜 정말 곱게 한복을 차려입고 나오시니까 깜짝 놀랐어요. 아, 이분들한테도 이런 웃음이 있구나. 무조건 이쁘게 찍어드려야 되겠다. 좀 밝고 이쁘고, 예. 대부분의 영정 아니면 장수 사진이 되게 이렇게 좀 이렇게 좀 굳은 표정으로 찍는데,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laughs> 액자를 해드리면 혼날지도 모르겠지만 좀 밝은 모습의 사진들을, 그게 꼭 장수 사진이 안 쓰이더라도 결국은 제가 만들어준 액자가 집에 걸려 있을 때 그분들이 이제 어려울고 힘드신 상황이 있지만 문득 자기 사진을 봤을 때 약간 밝은 표정의 사진이 있다면 그때 어떤 뭐 저랑 아주 짧은 시간에 촬영했던 그 생각이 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좀 밝은 사진으로 지금 대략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문화예술을 말하기 이전에 그분들이랑 어떤 진정성 있는 소통이 필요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예술이고 문화고가 그 다음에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우리 일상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삶이랑 조금 많이 틀린 것 같아요. 되게 경제적인 부분에서 되게 어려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중간에 좀 이렇게 뒤로 물러서는 상황들이 많이 생겼어요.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그분들의 생활 모습을 봤을 때 정말 이분들한테 문화예술이 어떤 <laughs> 의미가 있느냐. 내가 굳이 문화예술을 고집한다면 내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나에 대한 사실 정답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도 사실 찾지 못하고 있고 계속 헤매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는 되게 많이 이번 작업에서 많은 고민을 했다고 보고 있어요.